근데 지금 제가 얼마나 사과를 사랑하고 사과술을 좋아하냐면은 제가 사과주를 먹으러 깔바도스를 갔다 올 정도였어요.
네. 아, 사과주가 유명하니까.
네, 저는 사실 포트와인이나 마데이라를 좋아해서 포르투갈 마데이라도 가고 이렇게.
네. 그 약간 그 원산지를 가봐야 되는 성미에 그만큼 좋아해야 된다.
그럼요. 봐야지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보고 실제로 만져보고 먹어보고.
아, 알고 먹어야 훨씬 맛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편해요. 친구, 잘 모르는 사람한테 친구라고 해요?
아, 그렇죠.
그렇잖아요.
그래도 한 번은 만난 사람한테 친구라는 얘기를 붙일 수라도 있는 거죠.
내 몸에 들어가는 건데 어떻게 하나도 몰라?
그래서 이게 먹을 때 그 맛이라는 것도 잠깐 이거 한 입 제가 한번 <laughs> 저도 한 입 먹어봐도 될까요? 예산 사과가 얼마나 맛있는지.
진짜 맛있어요.
원래 사과로 유명하잖아요, 또 예산이.
그리고 예산이 이제 일제, 어머! 주스 튀는 거 봐.
이거 맛있다.
입이 그렇게 커요? 예산이 사실은 일제시대 때부터, 일제시대 완전 초기 때부터 사과 농사를 지으면서 굉장히 유명해졌잖아요.
네. 아, 진짜 오래됐구나.
여기가 오래됐어요.
여기 사과를 키우기 시작한 지.
예산 자체가 이게 아시겠지만 아침 공기, 점심 공기, 저녁 공기가 완전 달라요.
일교차가 엄청 크구나. 예.
근데 그 일교차, 일조량 이게 사실은 사과 농사의 완전 키포인트인데 예산이 약간 그런 동네인 거예요. 그러면서 예당호도 있고 여기가 약간 추사 김정희의 고향이고, 그러니까 이 예산이라는 땅 자체가 범상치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는 그쵸, 물도 산도 그리고 이런 것들이 다 너무 잘 인프라가 갖춰져 있는데 자연적으로
기온이 좀, 네. 그러니까 사과를 위한 동네군요, 여기 진짜 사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농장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한국의 약간 깔바도스 같은 지역이다라고 할 수가 있고.